3장 1절에서 12절 말씀, 예, 찾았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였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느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라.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예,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가 어떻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학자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과학자가 꼭 한번 보고 싶어하는 인물이 누구겠습니까? 유명한 아인슈타인이나 에디슨과 같은 과학자일 것입니다. 또 문학가가 꼭 한번 보고 싶어하는 인물은 우리가 셰익스피어나 톨스토이 같은 위대한 문학가일 것입니다. 또 한동안 미국 NBA 프로 농구계의 황태자라고 불렸던 마이클 조던이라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세계 농구계의 그야말로 영웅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경기를 미국의 대통령이 직접 경기장에 나가서 관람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그의 농구의 기술은 가히 신의 경지에 도달했다고 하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인 것입니다. 역대 농구 선수 가운데서 가장 훌륭한, 정말 전무후무한 농구 선수로서 이름을 날렸습니다. 지금은 은퇴했습니다만 그가 한창 활동을 할 때 우리 한국의 어떤 대학생은 마이클 조던에게 푹 빠져가지고 실제로 그의 경기를 보기 위하여 용돈을 절약하여 미국까지 가서 직접 그의 경기를 보고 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그의 농구 기술에 매료가 되었으면 학생의 신분으로 미국에까지 가서 그의 경기를 보고 왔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분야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와 깊은 교제를 나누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깊은 관계를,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날을 기다리면서 주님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신앙 선배들은 언제 주님을 배울 수 있을꼬 그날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면서 이러한 찬양을 지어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 찬양 가사를 잠깐 읽어보면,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 해 머리 들고 멀리 멀리 바라보는 마음, 오 주여 언제 오시렵니까 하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살 수 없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한없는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또 인간은 하나님께 또 한없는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인간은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조화 속에서 존재하도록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 없는 독단적인 삶을 추구하다가 그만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은 정말 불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불행의 내용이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이제는 격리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떠나서는 불행한 신세가 되는 것은 불보듯 뻔하듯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 역시도 불행한 신세가 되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이치라 하겠습니다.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난 인생에게 주어진 불행이 무엇이었습니까? 정녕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안고 일평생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죽음에 대한 공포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의 죄 문제, 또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무잎을 엮고 옷을 만들어 입기는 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범죄한 인생은 스스로 죄의 문제라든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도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 스스로 나무잎을 엮어 만들어 입은 옷 대신에 하나님께서 친히 짐승을 잡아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범죄하여 죽게 된 인생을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친히 아담을 찾아오시고 그리고 친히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시고 그리고 단절된 관계, 파괴된 조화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인간이 하나님을 찾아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찾아 내려오시는 종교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하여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도망간 인간을 그냥 나 모른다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반역하고 범죄하고 배반하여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인생을 정녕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같이 있고 싶은 것입니다. 안 보면 보고 싶고 헤어져 있으면 다시 만나 같이 있고 싶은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은 왜 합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또 왜 결혼을 합니까? 24시간 같이 있고 싶어서인 것입니다. 사랑하지만 결혼하지 아니하면 자유롭게 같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자유롭게 언제고 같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은 같이 있고 싶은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장면을 한번 다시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나님 스스로 만족하시고 감격해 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의 형상대로 자기의 성품을 가지고 만들어진 인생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 너무도 아름답고 너무도 사랑스럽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당신께서 창조하신 인생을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고 스스로 감탄까지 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한없이 복을 주시며 인간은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무한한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조화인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조화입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아름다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마음껏 풍요롭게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들, 하나님은 또한 인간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서 하신 이 위대한 일을 찬양하며 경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 영광을 받으시고 얼마나 아름다운 조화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창조된 인간이 인생이 범죄를 범하였습니다. 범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정녕 죽게 된 인생이 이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조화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여야 할 그 인생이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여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절하게 아담의 이름을 부르면서 인생을 찾아 나서신 것입니다. 아담아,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 왜 하나님께서 아담을 찾아오신 것입니까? 그냥 정녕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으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애절하게 아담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여기 아담의 숨은 곳까지 찾아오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범죄하여 하나님의 품을 떠나 멀리 멀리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아무리 그리할지라도 인간을 결코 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같이 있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담아, 아담아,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 나하고 같이 있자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심령을 이사야서 49장 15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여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도망간 인생들과 같이 있고 싶으셔서 인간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나 찾아오셨으나 인간은 이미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없는 그런 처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무슨 이야기하면 범죄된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죄인은 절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라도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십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의로운 하나님, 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들과는 함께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다시 조화를 회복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죄인 것입니다. 함께 하고 싶지만 함께 할 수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바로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심히 좋았던 조화를 깨뜨린 원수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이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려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했습니다. 역시 문제는 죄라는 것입니다. 함께 하고 싶습니다. 어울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조화를 이루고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죄가 가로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죄를 해결하지 아니하는 한 하나님은 인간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인간 또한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들아 없던 걸로 하자, 다시 이전처럼 함께 지내자, 이렇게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냥 이렇게 정녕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으로 인생들을 방치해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 가운데 그 문제인 죄를 없이 하면 되는 것입니다. 죄가 문제라면 이 죄를 해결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다시 만나고 하나님과 다시 조화를 회복하고 옛날 아담이 범죄하기 전에 그렇게 심히 좋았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없이 하게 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죄를 없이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 인간 스스로는 죄를 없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를 없이 하시는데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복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불행한 것입니다. 정녕 죽을 수밖에 없는 불행한 것입니다. 이 죽음을 운명으로 안고 살면서 공포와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인생을 사다가 영원한 심판과 저주를 피할 수 없는 인생, 이것이 바로 범죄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운명인 것입니다. 애초부터 인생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그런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떠난 인생은 불행 그 자체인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게 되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천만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돼지 우리에서 돼지보다 못한 처지가 되어서 비참하고 불행한 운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아버지 집에 돌아올 때 다시 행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범죄한 인생, 하나님을 떠난 인생을 찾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러니 곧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까? 우리 죄를 없이 하시고 그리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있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죄인들이 사는 이 땅에 오셔서 스스로 죄인이 되시어서 십자가에서 저주를 담당하시고 죽으셨습니까? 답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없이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재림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재림을 신랑과 신부가 만나 결혼하는 것으로 비유하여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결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함께 하고 싶은 것이 결혼이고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날마다 함께 하고 싶은 것이 결혼이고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곧 재림하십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고 싶으셔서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이 아름다운 조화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친히 재림하실 것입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 예수님을 만나야지 그 만남의 자리에서 탈락하게 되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복을 누릴 것이지만 만나지 못하는 사람은 정녕 죽으리라는 운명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펄펄 끓는 지옥에 던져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본문 3절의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이 깨끗하게 하는 이 소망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이 생명의 풍요를 누리는 이 소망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마다 자기를 반드시 깨끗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죄를 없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악한 자의 미혹을 받지 아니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못한다면 악한 자에게 무방비로 우리의 영혼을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범죄의 자리에서 탈출하지 못하는 사람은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 정결한 신부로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정녕 죽으리라는 이 운명 역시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은 우리의 영혼을 향하여 이렇게 강조하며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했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찾아오신 예수님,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부르면서 십자가 앞에 나오는 자마다 죄를 용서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결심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범죄치 아니하리라. 나는 미혹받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하나님과 생명의 조화를 누리라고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곧 재림하십니다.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하나님과의 조화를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역사적인 사실이듯이 다시 재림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원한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다시 역사적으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고대하는 성도가 되어야 됐고 절대 범죄치 아니하고 미혹받지 아니하도록 죄에서 떠나 몸과 혼과 영혼을 흠없이 보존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아무리 극악무도한 범죄자라 할지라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지만 지금은 그러나 역사의 마지막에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게 되면 그때는 돌이킬 기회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지금이 기회라는 것입니다. 기회는 지금입니다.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는 기회도 바로 지금입니다. 죄를 돌이켜 거룩함과 경건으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 때도 지금입니다. 미혹받지 아니하도록 깨어서 내 영혼을 지켜야 하는 기회도 지금입니다. 별 수 없습니다. 미혹을 받게 되면 우리는 그 영혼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악한 자의 충동을 이겨내지 못하면 우리가 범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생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영원히 불못에 던지움을 받아서 다시 회복할 수 없게 되는 불행한 운명이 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가인이 악한 자의 충동을 이겨내지 못하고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불행한 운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항상 교훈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부모님의 품을 떠난 자식이 불행하듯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불행한 것입니다. 범죄한 인생이 바로 불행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범죄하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미혹받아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로 쓰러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에 시골 사람 서울 가면 눈 뜨고 코 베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성령과 말씀으로 무장하고 온갖 죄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아담이 불행하게 된 것처럼 우리도 또한 불행하게 되는 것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오늘 6절 말씀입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시나니 했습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나니 했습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일평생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의 능력으로 죄를 이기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부끄러움 없이 예수님을 만나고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여 이렇게 귀한 시간 올라와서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래도 아버지여 지난 주일 지나고 사흘 동안 돌아볼 때 죄 가운데 있었음을 또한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여 그 죄를 없이 하고자 또 아버지여 넘어지지 않게 하고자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 앞에 와서 주의 말씀 듣고 찬양하였사오니 주님 우리 죄를 주님의 그 십자가 보혈로 다 씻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깨끗하다 아버지여 칭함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죄와 아버지여 접촉하지 않을 수 없는 저희들이지만 그래도 아버지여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 순간 주님 앞에 엎드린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죄 씻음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재림하실 때 정말 주님의 아버지여 품에 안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